쿠바. 콘크리트 같았던 삶 속에서도 희망이란 이름의 잎들이 보이고 있다. 오백여 년간 스페인과 미국의 억압 속에 마음 편히 제 땅을 일구어 본 적이 없는 사람들. 그러나 십여 년 전부터 쿠바인들의 메말랐던 삶은 촉촉해졌다. 도시 한가운데 유기농 작물을 심고 거두는 데 성공함으로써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이 다시 펼쳐가고 싶은 푸르른 꿈은 무엇일까? 등 위에는 미국, 옆으로는 멕시코 사이에서 버티고 있는 나라가 쿠바다. 아바나는 쿠바의 수도이며 면적은 서울만하다. 고요하던 쿠바에 처음으로 당도한 이방인은 콜럼부스. 인간의 눈으로 발견한 가장 아름다운 땅이라며 감탄했다고 한다. 당시 인도로 가는 길을 찾고 있던 그는 자신이 인도에 도착했다고 믿었다. 콜럼부스의 착각에 의해 지금도 자메이카를 비롯해 쿠바가 속해 있는 이 지역은 서쪽에 있는 인도, 서인도라고 불리고 있다.
사백여 년간 한가로운 쿠바인들의 삶은 스페인 사람들이 가져가 버렸다. 스페인은 남미 진출을 위한 기지로 쿠바를 이용하며 시시콜콜 간섭을 했다. 사금 채취와 사탕수수 농장에서의 혹사로 죽어간 원주민은 수십만에 달했다.
¿Hasta dónde va? Bueno, nos quedamos aquí.
사람들은 불안한 나날에서도 반듯한 삶에 대한 기대의 불씨를 간직했다. 수백 년간 쌓아온 쿠바인들의 열망은 탑이 되어 솟아올랐다. 그 한가운데 쿠바의 진정한 자유를 갈망하며 사라져간 사람 호세 마르티가 있다. 떠나고도 그토록 쿠바가 걱정스러웠을까. 가파른 삶의 고개를 넘어온 흔적은 나라 곳곳에 남아있다. 천오백 년대 초 스페인은 쿠바의 터를 닦은 후 신대륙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쿠바에 몰려드는 네덜란드나 영국의 해적들을 방어하기 위해 요새로 이 도시를 사용했다. 쿠바의 교통은 아직 많이 불편하다. 두 시간 정도 버스를 기다리는 일은 예사다. 휘발유가 부족해 대중교통수단으로 많이 이용되는 것은 주로 마차다. 포성도, 치열한 전투도 과거가 되어버린 지 오래지만 세월이 쿠바의 정신까지 앗아갈 수는 없었을걸.
호세 마르티는 사랑하는 쿠바를 안고 잠들어 있다. 육신은 떠났어도 누군가의 가슴에서 그리움으로 물결치느니 얼마나 될까.
After he died, people put it to a popular tune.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Yo soy un hombre sincero, de donde crece la palma. Yo soy un hombre sincero, de donde crece la palma. Antes de morir me quiero echar mis versos del alma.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Mi verso es de un verde claro y de un carmín encendido. Mis versos es de un verde claro y de un carmín encendido. Mi verso es un ciervo herido que busca en el monte amparo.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Guantanamera, Guajira Guantanamera.
쿠바는 수백 년간의 험난했던 역사를 지워가며 쪽빛 바다를 보러 오는 새로운 물결을 맞이하고 있다. 그간의 구속을 떨쳐내고 있는 중이다.
쿠바는 조금씩 활력을 찾아가고 있다. 아바나는 십육 세기 초 스페인 식민지 시절에 개발된 도시. 쿠바를 드나들던 스페인 배들의 기착지가 되면서 중개무역 도시로 활약했다. 이제 이백이십만 아바나인들은 감추고 싶은 지난 날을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느라 분주하다. 미국 의사당 모양 그대로 만들었다는 옛 의회 건물 카피톨리오. 미국 지배의 손길이 닿아 있는 건축물이다. 쿠바를 전진기지로 해서 남미 진출을 희망했던 미국은 천팔백구십팔 년 아바나항에 주둔하고 있던 미국 군함이 폭파되자 그 일을 빌미로 스페인과 전쟁을 일으켜 승리한다. 그리고 그 대가로 쿠바를 넘겨받는다.
Very good.
쿠바는 천구백오십구 년 독립할 때까지 미국에 예속된다.
Where you from? England. Ah, England.
지금까지도 쿠바에 대한 경제의 끈을 꽉 쥐고 있는 미국. 매년 백칠십만 명의 사람들이 쿠바를 찾아 관광 수입이 제일 큰 외화벌이가 되지만 관광객 대부분은 유럽과 캐나다인이다.
최근까지도 미국은 쿠바인들이 제 가족에게 보내는 현금 송금은 물론이고 미국과 쿠바 간 가족 방문 횟수도 삼 년에 한 차례로 통제해 쿠바를 압박하고 있다.
Sentado espero pacientemente que te decidas por la realidad. Cambias el rumbo ahora de mi vida. No juegues con mi felicidad, no, no, no. Quiéreme como te quiero a ti. Si no me quieres, lo vas a sentir.
언제쯤 쿠바와 미국은 화해라는 이름 앞에 나란히 앉을까?
Okay, yeah.
쿠바의 대통령이 전쟁 대신 평화를 원한다는 의미로 조성했다는 존 레논 공원. 이제 쿠바는 세계를 향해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 쿠바인들에게 음악은 일상이다. 여러 나라 등쌀에 시달리며 살아온 쿠바의 발자취는 풍성한 리듬으로 완성되었다. 리듬처럼 삶도 자연스레 흘러갈 수 있겠지. 살아온 형편이 비슷한 나라들은 서러움을 풀어내는 것도 닮아있나 보다. 빽빽한 콘크리트를 비집고 푸르른 생명이 자라고 있다.
도시 아바나에서는 익숙한 풍경. 건조하던 삶이 한 줄기 물기를 머금게 된 것은 십여 년 전의 일. 천구백오십구 년 쿠바의 독립 이후 미국은 쿠바에 대한 경제봉쇄의 강도를 높여갔고 그 와중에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쏟아붓던 소련마저 붕괴돼 쿠바의 삶은 송두리째 흔들렸다. 특히 식품 수입이 중단되면서 사람들은 하루에 빵 한 조각으로 연명했다. 영양실조로 오만 명 이상이 일시적으로 실명할 정도. 세상사의 무릎을 꿇을 때가 다시 시작할 때라 했던가. 생존의 기로에서 쿠바는 도시농사를 선택했다. 한 뼘 자투리 땅이라도 있으면 도시 곳곳에 삶의 씨를 뿌렸다. 가축의 분뇨나 음식물 찌꺼기를 활용해 흙을 살려나갔다. 녹색의 생명은 굳이 거창한 곳에서 자라지 않는다. 폐타이어나 찌그러진 양철통으로도 제법 근사한 화단이 되었다. 이런 작은 흙상자에서 자라는 미생물이나 지렁이의 토사물은 좋은 퇴비가 된다.
도시농사를 시작하던 천구백구십일 년 비료나 농약 수입이 모두 끊겨 유기농 재배로 전환할 수밖에 없었다. 느리지만 한 걸음씩 자연에 다가간 사람들은 흡족한 결실을 얻고 있다. 팔천여 곳의 도시농장과 텃밭에서 가꾼 농작물은 자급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이른다. 정부에서 무상으로 임대받은 땅에 채소를 키워 할당된 수확량을 넘으면 내다 팔 수 있다. 도시에 살지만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주 고객. 단골이 있고 팔 것이 넘쳐나니 무엇을 더 바랄까. 기다리면 뭐라도 건지는 것이 있는 게 삶인지도 모르겠다. 사람들은 도시농부가 되면서 식단을 바꾸었다. 쌀과 고기 대신 유기농 음식을 먹는다.
이런 변화의 결과 병원을 드나드는 환자 수가 예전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는 줄었다고 한다. 사람들은 가볍게 사는 즐거움을 맛보고 있다.
A las cámaras. Ahí formando, ahí vuelvan a salir de dos en dos.
쿠바는 대학까지의 교육이 무료다.
Ocupa aquí, yo voy a ayudar.
자고 나면 끼니가 걱정일 때도 아이들과 여성에 대한 배려를 잊지 않았다.
Miren, vamos a entrar a los surcos. Y todos miren para acá. Reúnanse un poquito más para acá. Madeleine, Alfredo. Y vamos a comenzar. Recuerden que tienen que tener cuidado. Solo las plantas indeseables, los papeles, las hojas secas.
생명을 돌보는 것은 어릴 때부터 해오는 일이다.
Entonces, si todo eso le perjudica, ¿qué?
자연 안에 사람이 있는 것이기에.
Al buen desarrollo de quién. José, mira aquí una. Mira aquí una, José. Caminen dentro de surco, vayan revisando. Deseables se llaman estas. ¿Cuál es tu surquito, Hansel? Yo voy a felicitar. Te dije que tú hicieras arrancar hierba aquí adentro.
서툴지만 서로 안에서 어린 생명들은 건강하게 성장해 갈 것이다.
Yo creo que los voy a felicitar a todos. Yo creo que hay que destacar muchísimo la labor que está realizando Silvia, que Silvia está dejando su surco.
우리 안에 무성하게 자라는 잡초들도 다 뽑아 비워줄 수 있다면 좋으련만.
Hay que arrancarla de raíz para que no vuelvan a nacer.
자연의 품속에서 아이들은 초록빛 희망을 그려가고 있다. 꿈나무가 무럭무럭 자라기를 바라면서.
어릴 적 나무 가지가지마다 매달려 있던 그대의 꿈들은 아직 가슴 속에서 움트고 있는가?